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좀 특별한, 특이한, 상품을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언박싱을 할 건데요. 먼저 이 박스는 빌리지 베이비 서비스입니다. 빌리지 베이비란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문구에서 시작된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네, 일단 먼저 개봉을 하면서 하나씩 어떤 느낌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열어보겠습니다. 네, 빌리지 베이비. 아, 이거는 종이 가방이네요. 네, 이렇게 빌리지 베이비라고 돼 있죠. 네, 아주 좀 고급스럽고 탄탄한, 두꺼운, 일반 얇은 게 아니고 두꺼운 그런 종이 가방입니다. 네, 밑면도 탄탄하고 이렇게 같이 선물용으로 종이 가방에 넣어서 선물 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런 센스 있는 스티커, 그리고 센스 있는 역시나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네, 본격적인 박스입니다. 네, 그래서 이 빌리지 베이비는 임산부 선물 구독 서비스인데요. 네, 임신 또는 출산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신 2개월부터 돌잔치까지 아이와 엄마를 위한 선물이 매달 테마로 이렇게 테마에 맞게 도착하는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임신 초기에는 입덧을 방지해주는 그런 간식과 밴드, 그리고 중기에는 튼살 관리 키트들, 그리고 후기에는 출산 빨래를 돕는 선물이나 부종 방지 킷, 이런 것들이 포장이 이렇게 이쁘게 되어서 택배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일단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솜사탕? 네, 색감이 솜사탕 그런 사탕, 그런 것처럼 굉장히 조금 부드러우면서 은은한 그런 색감이 좋네요. 아기에게 어울리는 그런 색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매달 챙겨주는 어떤 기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네, 중기 임산부를 위한 네, 태교 오가닉 키트 빌리지베이비 선물 박스 안내서, 네, 이렇게 또 돼 있고요. 그래서 친절하게 네, 한글과 사진으로 네. 선물 어떤 목록하고요. 그리고 설명들, 네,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쿠폰도 있네요. 쿠폰 있고요. 아, 예. 다시 이렇게 이중으로 재포장이 되었습니다. 아, 조심스러운데요. 지금 종이 커버로 재포장이 이쁘게 다시 또 이중 처리되어 있네요. 네, 뜯으면 짜잔! 네, 아, 이렇게 쌀과자 퍼프 유기농, 그리고 코튼 패드, 그리고 이것은 오가닉 레몬 라임 립밤, 네, 립밤 들어있고, 그리고 태교를 위한 이게 동화책, 네, 동화책이 들어있습니다. 아, 굉장히 좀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좀 선물하고 감사한 어떤 정성이 좀 들어있는, 그리고 이렇게 좀 깨지기 쉬운, 손상되기 쉬운 것은 뽁뽁이로 쌓여져 있네요. 이것은 무엇이냐? 네, 비자극 테스트 완료된 순한 무향. 아, 보자. 네, 바디 클렌저네요. 세안 바디 클렌저, 아기 전용 세안과 바디 클렌저입니다. 네, 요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다양하게 좀 들어있습니다. 중기 패키지고요, 이번 것은. 그래서 빌리지베이비. 그래서 조금 지인이나 친구분, 그리고 남편, 그런 어떤 고객층을 네, 고려해서 이렇게 편하게 빌리지 베이비에서 이렇게 선별해서 네, 정성스럽게 택배로 보내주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초기, 중기, 그리고 뭐 후기까지 전부 다 선물용으로 좀 강추할 만한 그런 빌리지 베이비네요. 네, 이상으로 빌리지베이비 언박싱과 설명, 간략 설명 마치겠습니다.